안녕하세요, 쥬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광판 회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만들 회로는 진짜 재료가 간단합니다. 아이템이 단 두 개면 돼요. 바로 램프랑 관찰자, 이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어떤 식으로 작동되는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레버 키면은 반짝반짝 빛나죠? 이렇게 작동되고 당기면은 꺼지고 그냥 이런 식이에요. 이제 이 관찰자 블럭을 이용해서 만드는 건데, 이제 여기서 마지막에 반복시킬 반복 회로만 만들어주면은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그럼 이걸 회로를 만들기 전에 먼저 관찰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일단 관찰자는 기본적으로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이쪽에서 블럭을 인식하면 앞쪽으로 신호를 내뱉는, 이제 관찰자는 이런 식으로 delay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에 블럭을 놓으면 관찰자가 이렇게 신호가 가고 옆으로 한 칸씩 신호가 가서 차례대로 이렇게 켜질 거예요. 차례대로 켜지죠? 이런 식으로 delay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만들어 줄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관찰자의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광판의 방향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우측 하단에서 좌측 상단으로 신호를 보내고 싶다면은 위로 가는 거 올리고 옆으로 가는 거 이렇게 설치를 한 후에 이제 앞쪽으로 신호를 뱉는 관찰자를 다시 설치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램프를 쭉 설치해 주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시작하는 부분이니까 여기 블럭을 부시면 이렇게 전광판이 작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이것처럼 편하게 작동시키려면 반복 회로를 만들어주면 돼요. 반복 회로 준비물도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레드스톤, 레드스톤 횃불, 손잡이, 탐지기 이렇게 준비해주면 되고요. 블럭을 하나 설치하고 뒤쪽에 횃불, 옆쪽에 탐지기 사 tick, 그리고 반대쪽으로 사 tick, 그 다음에 블럭과 레드스톤 설치해주시면 깜빡깜빡거리죠. 이 신호를 이어서 여기에 설치해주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고요. 이 손잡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 이쪽으로 가는 거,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 아니면 바닥에 이렇게 설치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전광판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회로 아주 간단하게 끝이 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과 댓글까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레드스톤 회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